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70년을 마치고 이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약 한 5만 명 가까이 되어지는 백성들이 1차로 귀환을 했습니다. 1차로 귀환해서 그들이 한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을 했습니다. 일명 스룹바벨 성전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2, 3년 동안 건축하다가 사마리아 사람이나 또 여타 총독들에 의하여 성전 건축이 중단됐다가, 그리고 한 15년, 16년 이후에 또 2, 3년에 걸쳐서 성전 건축을 이렇게 재개함으로 말미암아 약 20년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이 된 가운데 그들이 이 봉헌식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했지요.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빈손 들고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스룹바벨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다시는 우리가 과거의 전철을 밟지 않고 이제 정신 차리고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속죄제를, 수많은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유월절을 드디어 수십 년 만에 지키면서 일주일 동안 선나물과 무교병을 먹으면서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인데, 이제 남은 우리의 생애 동안, 남은 세월 동안 하나님 중심으로 철저하게 믿음생활, 신앙생활 제대로 하겠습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의 모습을 가지면서 정말 이제는 진정성을 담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결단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약 40년, 50년 이후에 여러분, 누가 2차로 귀환을 하는가 하면 에스라라고 하는 율법학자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인 에스라가 귀환을 합니다. 1차로 귀환할 때 한 5만 명 정도 귀환을 했는데, 에스라는 그렇게 많은 인원을 데리고 귀환하지는 못하고 소수의 사람들을 데리고 귀환을 했습니다.
귀환하기 전에 에스라는 아하 강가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제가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면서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언약 백성으로서 잘 양육하면서 잘 영적으로 지도하면서 그렇게 사역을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잘 준비된 그러한 이 학자들이 대거 귀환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한 40일, 50일 가까이 쭉 이렇게 예루살렘 전역을, 유다 백성들 전역을 돌아보고 살펴보게 됐습니다. 그들이 1차로 이렇게 70년 전에 귀환되어진 이 백성들이 어떻게 살까? 어떻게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사는가? 하나님의 성전도 20년 만에 건축을 했다 그러는데 그 성전 중심에 정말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제대로 하는가 돌아보기 위해서 모든 것을 구석구석 살펴보게 되는데, 에스라가 살펴보는 가운데 기가 막힌 소리를 듣고 현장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기대한 것과 전혀 반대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가지고 성전 건축을 잘 했는데, 성전 건축을 하고 난 다음에 이후에 자신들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며느리로 자기의 가족으로 이렇게 삼아가지고 자녀 낳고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이 위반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과 결혼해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런 삶을 살게 해야 되는데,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며느리로 데려와가지고 아이 낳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 언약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성전은 건축했는데 실제 자신의 내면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삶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기가 막힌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서 9장에 보면 기가 막히다라고 하는 말을 두 번이나 에스라 입에서 고백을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하나님 언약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간거리 채 잊어버리고 얼마 됐다고, 불과 여러분 얼마 됐다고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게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바벨론에서 귀환된 지 결국 50년 60년 만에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고 40, 50년 만에 이렇게 무너지고 망가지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할 말을 있습니다. 에스라가 그들이 40, 50년 전에 20년에 걸쳐서 그렇게 힘써서 건축했던 하나님의 성전 미문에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이 백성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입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런 능력과 구원과 은총을 경험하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인간의 본성과 본능과 야망과 욕망과 탐욕과 정욕에 따라서 행하는 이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성전 미문에 앉아가지고 땅바닥을 치면서 대속통곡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에스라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울지 않겠습니까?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제대로 인도하기 위해서 갔는데 영적으로 다 망가지고 다 무너졌어요. 다 흔들렸어요. 자기 마음에 드는 여인들과 취하면서 향락과 쾌락을 즐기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기가 막힌 현상을 보면서 가슴을 치고 옷을 찢으면서 통곡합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렇게 70년 동안 두드려 맞아놓고도 정신 차리지 못한 이 백성들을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통곡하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 가운데 그래도 영적으로 의식이 있고 깨어있는 소수의 사람들이 에스라가 성전 미문에 앉아가지고 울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함께 옆에 앉아가지고 같이 울고 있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백성들의 죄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용서해달라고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에스라와 영적인 의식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스라가 맨날 며칠 금식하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하고 있을 그때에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에스라에게 살며시 찾아와가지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이 백성들이 이렇게 무너지고 망가졌는데 그래도 아직 우리에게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아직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에스라가 묻습니다. 어떤 소망? 이런 참혹한 무너진 참상을 보면서 무슨 소망이 있느냐? 그랬더니 스가냐가 하는 말이, 이방 여인들을 다 내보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내보낼 수 있겠느냐? 우상을 가져오고 하나님 없는 문화와 습관을 가져온 지극히 타락의 요인이 되어진 그 여인들 다 내보내고 그 여인과 관계된 가운데서 태어난 아이들까지 다 내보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언약 백성으로서 순수성을 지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의 언약을 다시 한번 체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율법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철저하게 살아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에스라가 스가냐의 말을 가만히 귀담아 들어보니까 그러면 소망이 있지. 지금 현재의 참혹한 영적으로 흔들리고 무너지고 있는 타락한 유다 백성들을 보면 소망이 전혀 생기지 않는데, 좌절이고 절망이고 낙심이고 그리고 가능성이 일말의 가능성 전혀 없는데 이방 여인들을 다 내보내고 언약을 다시 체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 중심으로 삶을 산다고 하면, 그러면 소망이 있지, 소망이 있지. 어떻게 누가 이 일을 할 거냐? 에스라가 스가냐에게 묻습니다. 스가냐가 하나님의 사람이 당신이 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주저앉아 있지만 말고 울지만 말고 이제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힘을 내서 일어나십시오. 그러면서 유다 백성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모으십시오. 거기에서 공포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에 있는 아내나 며느리나 이방인들 다 내보내라. 그리고 명령하십시오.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잘못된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정신 차리게 하십시오. 율법으로 돌아가서 말씀 중심의 삶을 살게 하십시오. 당신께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선포하고 공포해서 말 듣지 않으면 다 내보내면 퇴출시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재산도 다 몰수하고 다 내보내고 그러면서 순수한 언약 공동체를 다시 재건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에스라가 스가냐의 말을 듣고 보니까 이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 그 말씀을 에스라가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이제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불러 모읍니다. 이렇게 할 건데 당신들의 생각은 어떠냐? 당신들이 제대로 살지 못하고 하지 못한 이런 죄악들이 많은데 스가냐의 말을 듣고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레위인들, 제사장들 정신 차리고 똑바로 들어. 그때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우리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잘못 지도하고 잘못 리더했는데 그렇게 하십시오. 에스라여, 그렇게 하십시오. 에스라가 용기를 가지고 온 백성들에게 공포를 내립니다. 예루살렘으로 다 모이라. 다 모이라. 모이지 않으면 재산 몰수하고 언약 공동체에서 퇴출시킨다. 다 모이라. 좋은 말 할 때 모여. 그러면서 공포를 하면서 예루살렘에 모이게 합니다. 내일 아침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말씀을 보면 모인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순수하게 따릅니다만 또 다수의 사람들은 안 내보냅니다. 못 내보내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까지 건축을 해놓고 성전 중심의 성전 주위에 삶의 터전을 가지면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지 못한 그 이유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한껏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망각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패역한 모습을 가지게 됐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총을 마음속에 깊이 헤아렸다고 하면 그렇게 말하거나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망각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이성대로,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자기를 관리하지 못하는 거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아니 제사장도 이방 여인을 데려오기도 하고 며느리도 허락도 하고 레위인도 이방 여인을 허용하고 허락하는데 일반 성도들이야 우리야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막연하게 생각하면서 세월 따라 바람 따라 시대의 풍조 따라 자기를 내어주다 보니까 결국은 망가진 유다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거나 말씀에 깊이 자기를 내어드리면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적용하여 말씀 따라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가지게 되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스가냐라고 하는 믿음의 신실한 준비된 동역자로 말미암아 또다시 개혁은 시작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소망이고 이것이 희망이고 이것이 가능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다 백성들의 이런 망가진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살펴보는 거죠. 정말 나는 정말 진정성 있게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 너 지금 믿음 생활 잘하고 있어. 나 제대로 믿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듣고 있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제가 요즘 늘 그런 질문을 던지면서 답을 하곤 합니다. 너 제대로 믿고 있냐? 너 제대로 목회하고 있냐? 너 제대로 살고 있느냐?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이 에스라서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계속 도전하고 있는 거죠. 너 앞으로 어떻게 사역하다가 살 거냐? 끊임없이 묻고 있는 거죠. 묻고 있는 거죠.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나에게는 없는가? 정말 하나님의 성전의 완성자이신 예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가? 작은 그리스도로 살고 있는가? 정말 작은 그리스도 살고 있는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복잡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참된 성전이신 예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가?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심비에 새기면서 말씀 따라 삶을 살고 있는가? 네 마음대로, 네 생각대로, 네 뜻대로 하는 것은 아닌가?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시대의 분위기에 따라서 가고 있는 것 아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심비에 새기면서 말씀 따라 말씀대로 말씀과 함께 삶을 살고 있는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게 되면 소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희망과 소망은 하나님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이 보실 때 나는 지금 제대로 믿고 있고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교회 안에 직분 여하를 떠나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섬기고 있는가? 여러분, 진단해봐야 하는 거죠. 하나님 중심의 삶이 아니었다고 하면 이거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닌 삶은 이유나 핑계라 정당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통곡하면서 울고 있는 에스라처럼 통곡하면서 회개해야 될 문제인 것이죠. 신앙생활 몇십 년 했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 목사, 장로, 권사, 집사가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정말 제대로 믿고 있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 어떤 일을 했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성전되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거룩한 성전을 제대로 세우고 있는가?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온사랑교회가 살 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거룩한 성전 되게 하는 여기에 온사랑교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었으면 아멘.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림없이 돌아가야, 말씀으로 돌아가겠다고 다짐해놓고도 10년, 20년, 30년, 40년 흐르니까 다 허물허물 허적허적 하는 거예요. 하나의 모양만 있고 색깔만 있지 핵심이 없어요. 핵심. 본질을 붙잡아야 되는데 본질이 없어. 본질이 없어.
부교역자로 오실 분들 이제 면접을 하는데, 목사님, 목사님의 목회 핵심 가치가 뭡니까? 라고 묻더라고. 요즘 목사가 면접을 하는 건지 올 분들이 면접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목사님의 목회의 본질이 뭡니까? 온사랑교회 목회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돌아가는 것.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여러분, 아무리 세상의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고 분위기를 탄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 붙잡고 그 말씀과 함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이 삶이 되어질 때 거기에 소망이 있고 거기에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지금 영적인 상태가 한국교회가 정체 내지 퇴보 시대가 되어지면서 이제 희망이 없다, 교회 부흥은 이제 희망이 없다 라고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 참된 성전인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말씀으로 돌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부흥은 지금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과 그 소망을 가슴에 품고 끊임없이 달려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 마음속에 새겨서